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거듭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 알찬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병수 전 부산시장이 유시민 이사장을 SNS를 통해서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서병수 전 부산시장은 유시민 이사장이 최근 KBS와 격론을 벌인 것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를 내었으며 비판하는 말 또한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유시민 이사장이 특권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였는데, 사실 서병수 전 부산시장은 그러한 말을 하면 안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병수 전 시장이 부산시장으로 있었을 때 부산에서 있었던 영화제에 개입을 하려고 하였다가 파행이 있었던 점에 대해서 그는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영화제는 지자체장이 돕는 경우는 있어도 개입을 해서는 안 되었지만 세월호 문제에 있어서 당시 박근혜 정부 아니 최순실의 국정농단이 있었던 정부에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국민에게 분노를 일게 하였음에도 그는 그 어떠한 사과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서병수 전 시장이 최근에 유시민 이사장의 행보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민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그러하듯이 사람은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싶은 대로 들으며 믿고 싶은 대로 믿습니다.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그렇게 특별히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더욱 많습니다. 그래야만 이전과 같이 이후에도 행보를 이어갈 수 있으니 말입니다. 서병수 전 시장이 유시민 이사장에게 비난을 가한 바로 그 문제는 KBS의 기자들이 인터뷰를 왜곡하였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재단한 문제로 인해서 국민의 비판을 듣고 있는 문제입니다. 즉 유시민 이사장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유시민 이사장이 바로잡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선이라고 혹은 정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유시민이 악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서병수 전 시장의 유시민 이사장을 공격한 의미는 자신이 어떠한 자리에 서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시민 이사장은 JTBC의 토론에 참여하여 박형준 교수와 격론을 벌일 때에 이미 국민은 두 진영으로 나눠져 있고 각 진영의 논리에 따라 행동을 하며 설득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주장합니다. 사실 광화문 집회와 서초동 촛불 집회를 보면 유시민 이사장의 말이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서병수 전 시장은 더 험한 말을 하는 보수 진영의 유튜버에 대해서는 절대로 유시민 이사장을 비난하는 것처럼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편이기 때문입니다. 유시민 이사장이 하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비판하고 나설 것입니다. 유시민 이사장은 그들과 적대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진영 싸움에 의해서 그렇게 하는 것일 뿐 서병수 전 시장이 유시민 이사장을 공격하는 이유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KBS에 대해서는 사장을 지칭하며 그 장단에 또 놀아나는 게 KBS 사장이라는 사람이라며 KBS 사장이라는 사람은 세월호 참사 당일에 노래방 가서 유흥을 즐긴 사람이다. 그런데도 KBS 사장 자리에 앉아보겠다는 일념 하나로 세월호 참사를 상징하는 노란색 리본 배지를 달고 다닌 사람이다. 이토록 야비한 이중성에도 KBS 사장 자리에 앉힌 문재인 정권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눈치챘어야 했다. 이 친문 좌파 집단의 특권의식과 반칙 행위를 그때 알아챘어야 했다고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서병수는 이제는 무섭기까지 하다며 밖으로는 북한의 김정은을 구하기 위해 동맹을 흔들고 우방 관계를 파탄냈고 안으로는 386 운동권, 참여연대, 민변, 민노총 일자리 만들어주느라 서민 경제를 파탄냈고 우리 경제의 생태계를 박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급기야 친문과 좌파가 누려온 특권과 특혜와 위선을 평등과 공정과 정의라고 바득바득 우겨대는 이들이 이제는 무섭다며 이리 무섭기에 결코 그냥 두어서는 안 되겠다. 새삼 각오를 다진다고 했습니다. 한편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자유한국당 소속 서병수 전 부산시장의 거취가 주목되는 가운데 당내에서 그의 출마가 부적절하다는 여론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서병수 전 시장의 총선 출마설은 국회의원 4선과 민선시장을 지낸 관록으로 부산 총선의 사령탑 역할을 할 수 있고 지역 현황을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어 어느 선거구를 맡겨도 소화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제에서 출발한다. 하지만 최근 지역 정치권의 분위기는 사뭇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부산 한국당의 모중진 의원은 최근 본보 기자들과 만나 서병수 출마 3대 불가론을 주장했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우선 서 전 시장은 지난해 한국당 지방선거 참패의 책임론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인데요. 오거돈 부산시장과의 대결에서 18%포인트라는 큰 격차로 낙선하면서 구청장, 지방의원의 득표율 동반 하락을 불러왔다는 지적입니다. 또 서병수 전 시장은 2022년 부산시장 선거에 여전히 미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설사 총선에서 당선되더라도 지방선거 때 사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 해당 지역에서 보궐선거가 실시돼야 하고 유권자들이 한국당을 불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서병수 전 시장의 친동생인 서범수 전 경찰대 학장이 한국당 울산 울주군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다는 점도 논란입니다. 만약 서병수 전 시장과 서 위원장이 동시에 공천을 받거나 공천 경쟁에 나설 경우 당에서는 물론 지역민들의 눈에도 부정적으로 비친다는 것이 이중진 의원의 설명입니다.
또 다른 부산 한국당 의원은 현역 중진들에 대한 물갈이 여론이 높은 상황에서 사선까지 지낸 전직 시장이 다시 등판할 경우 부산 시민들이 용납하겠느냐면서 새 인물에 대한 열망을 거물 정치인을 내세워 덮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서 전 시장은 동구 초량동의 개인 사무실을 낸 데 이어 한국당 부산시당의 싱크탱크인 행복연구원 원장을 맡기로 하는 등 활발한 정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자와의 통화에서 당에서 필요로 하면 모를까 내가 먼저 특정 지역에 나서 출마를 하겠다고 생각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나는 당신도 나처럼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긴 이야기입니다.